안녕하세요. 딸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해볼 놀이는 인형놀이. <laughs> 인형놀이고요. 일단은 인형놀이고요. 재미없더라도 계속 쭉 봐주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네, 시작하겠습니다. 따람, 따람, 따람. 에이, 도토리를만 먹어야 되겠군. 맛이 없다. 이거 썩었나? 몰라. 그래도 이건 내 영양이니까 가만히 이렇게 냅두고 있어야겠다. 얘, 저 이름 몰라요. <laughs> 다람아. 윙. 다람아, 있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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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 도토리 하나만 주면 안 되겠니? 내가 먹을 게 없거든. <laughs> 너 지금 말을 하는 소리니? 안 돼. 내가 도토리 제일 좋아하는 거 알잖아. 알았어. 미안해. 안녕. <laughs> 웃기다. 자, 이렇게. 안녕, 안녕, 언니. 그래, 안녕. 응, 뭐해, 언니? 응, 나 그냥 있어. 그렇구나. 언니, 나는 좋을 때, 기분 좋을 때 이렇게 해. 그리고 기분 나쁠 땐 이렇게 해. 히히히. 그러는 거 아니야. 왜, 언니? 아, 그럼 일단 빨리 가. 어? 언니, 그거 뭐야? 나도 좀 줘봐. 나도 좀 줘봐. 아, 나도. 아. 언니한테 삐졌어. 이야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, 진짜 미안해. 싫어. 네, 앉아서 가네요. 원래 일어나서 가야 되는데. 아, 진짜 못생겼다. 이렇게 하니까. 아, 누나. 너 학원 그거 줄 수 없나? 아우, 정말. 머리야, 머리야. 언니 때문에. 애들이 불편하잖아. 그게 왜 나 때문이야? 너 때문에도 있잖아. 아니야. 야! 야? 너 지금 나한테 야라 했냐? 아, 그니까, 너 한 대 맞아? 팡! 뿡!
아직도 삐졌다? 그래, 삐졌다, 많이. 진짜, 어떻게 그거 한번 못 주고 그거 한번 만져보겠다는데 그거 하나 안 돼? 너가 주라며. 아, 내가 언제? 그런 말 안 했거든? 아, 진짜 어이없어. 갈구야. 아차. 응. 왜 나는 친구가 없을까? 잠깐만요, 여러분. 네, 죄송합니다. 아차. 나는 친구가 없어. 이브이 등장. <laughs> 다람아, 왜 그래? 있잖아. 내가 이 도토리 엄청 좋아하잖아. 당연히지, 넌 다람쥐니까. 근데 얘 이름 뚜뚜로 해요? 얘 이름은 파리, 아, 파리. <laughs> 파일이라서 얘 이름은 그냥 파일이로 해요. 파일이하고 뚜뚜가 계속 이거 주래. 그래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. <laughs> 내가 도와줄게. 근데 걔네들 지금 어디 있어? 나도 몰라. 나 갈게. 안녕. <laughs> 네, 이따가 2편으로도 나눌 거예요. 얘들아. 왜? 뭔데 너가? 왜? 얘들아, 잘 생각해봐. 다람이는 저거 그 뭐였니? 도토리는 도토리 자기의 밥이야. 근데 너희들도 밥이 있잖아. 너 뚜뚜는 벌레 잡아먹잖아. 벌레 그대로 잡아먹어야지. 왜 다람이 거 가져갈라 하니? 그러는 거 아니야. 아니, 다람이 그거 한번 만져본다는데 안 돼, 그것도? 만져본다 했던 거였어. 아, 미안해. 얘 착각이죠. <laughs> 나는 그거 한번 나도 그거 한번 만져보겠다는데 안 된대. 자기 거라고 안 된대. 정말 안 된대잖아. 어? 안 된대잖아. 그럴 거면은 나 다람이랑 싸웠어. 하, 정말. 바이라, 바이라, 앞뒤가 안 맞잖아. 뭐가 안 맞아? 진짜. 가버려! 팍, 아야! 우리끼리 놀자. 그러면은 2편에서 봐요.